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금 여기는 Klay Ape Club이라고 하는 공식 트위터입니다. 관련해서 방금 2시간 전에 올라온 영상을 통해 가지고 좀 참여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금 여기 이제 보면 일단 이 영상을 먼저 좀 보시죠. 예, 크러스트에서 지원을 하는 이제 뮤턴트 에이프 클럽에 이번에 3,000개 free minting이 진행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지갑당 한 개만 이제 지급을 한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라 라고 돼 있고, 자, 일정이 6월 26일 18시 기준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영상 하나만으로도 일단 어떠한 이벤트가 진행되는지는 여기에 짧은 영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자, 2시간 전에 이렇게 올라온 글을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Krust 재단 공식 지원으로 진행되는 3,000개의 이제 KLAY 뮤턴트 NFT minting에 앞서서 3부에 걸친 글을 게시할 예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글을 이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되시고요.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이제 기사화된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한번 또 읊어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는 블록체인 투데이라고 하는 그 인터넷 매체에 실린 글입니다. 오늘자 10시에 이제 실린 글이고요. Klay Ape Club이 뮤턴트 그 에이프 NFT 3,000개를 무료 이벤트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돌연변이 이제 유인원 NFT 3,000개를 진행하는데, 이번 이벤트는 카카오의 자회사 크러스트의 지원을 받아서 글로벌 공동 마케팅을 위해서 마련되었고, 3,000마리의 뮤턴트 에이프를 klaytn 지갑으로 지갑당 한 개씩 무료로 minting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제 보면 콜라보 파트너 글로벌 프로젝트인 BAYC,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유명한 곳인 탄탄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유명 인플루언서들과 대기업들이 참여하며 각광받고 있는 NFT 프로젝트다. 특히 스테판 커리, 스눕독, 그리고 에미넴, 네이마르, 저스틴 비버, 한번 들으면 알만한 분들은 이미 모두 다 소유를 하고 있고 더욱 유명세를 떨치고 있다. 그리고 그 BAYC 런칭한 돌연변이 원숭이 요트 클럽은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이 직접 참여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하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관련해서 제가 예전에 이제 몇 달 전에 이제 KLAY Ape 클럽의 1번 방에 카카오톡 방에 이제 들어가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기사글이 떴던데 이것은 이제 NFT holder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냐라고 했는데 그것과 관련 없이 무료 minting은 누구나 참여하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월 26일 18시에 이제 진행을 하는데 사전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해당 뭐 카카오톡 방이나 아니면 이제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이제 공지가 뜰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비공식적으로 먼저 이 카톡방 관리자분들에게 먼저 알림이 올 것 같기 때문에 해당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정보를 소스를 먼저 받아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